오늘 41일차, 41일차 오늘. 어제 40일차 1차 예방접종하고 코로나 장염 주사하고 구충제 하나를 더 먹였습니다. 아주 건강한 녀석들입니다. 백구 수컷, 호구 암컷. 저것만을 닮아가지고 꼬리가 두 마리, 완전 성꼴입니다. 어디 갔노? 내 친구 어디 갔노? 내 친구 어디 갔어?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<clears throat> 오늘 비도 오도 안 하면서 꾸무리하이 후덥지근하이 날씨가 덥습니다. 지금 여기 해발 450m인데 완전히 산속인데 철쭉이 막 피어나기 시작합니다. 이리 와. 이리 와. 그거 가면 널쪄. 이리 와. 그래, 이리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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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이고, 왔어. 아이고, 손도 잘 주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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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들. <laughs> 요 녀석은 백호구. 색상이 아주 다음에 성장을 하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.
이제 완전히 녹음이 짙어져 버렸습니다. 저 위에 원두막 뒤에 산사화 꽃이 하얗게 두 그루가 멋지게 피었습니다. 또 그러고 저 뒤에 가면 두 그루가 큰 게 있습니다. 아주 멋진 산사화. 가서 놀아. 너 친구하고 가 놀아. 너 친구 어디 갔노? 친구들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왜? 왜?